흥부와 놀부. 옛날 옛날에 욕심 많은 형 놀부와 너무도 착한 동생인 흥부가 살았답니다. 형 놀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남겨주신 재산을 혼자서 모두 차지하고 착한 동생 흥부네 가족을 모두 내쫓아버렸습니다. 이제 여기는 내 집이니 모두 나가거라! 초가집에 살게 된 착한 흥부와 아이들은 열심히 일을 했지만 늘 가난했어요. 그러던 어느 봄날 흥부네 집 처마 밑에 집을 짓고 살던 제비가 그만 마당에 떨어져 다리가 부러졌습니다. 아이고, 제비 다리가 부러졌구나. 얼른 고쳐주마. 다음에 따뜻한 봄이 되자 다리가 다 나은 제비가 흥부네 집으로 다시 날아왔어요. 제비는 흥부의 두 손에 박씨를 떨어뜨렸고요. 흥부는 마당에 박씨를 심었답니다. 가을이 되자 흥부네 초가집 지붕에 커다란 박이 주렁주렁 열렸어요. 흥부네 가족은 잘 익은 박 셋을 따서 모두 모여 박을 타기 시작했어요. 슬근슬근 독질이야. 이 박 따서 우리 식구 배불리 먹어보세. 퐁 하며 박이 갈라졌어요. 첫 번째 박에서는 흥부네 식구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많은 양의 쌀이 나왔어요. 두 번째 박에서는 반짝반짝 금은보화와 흥부네 식구들의 예쁜 한복을 만들 수 있는 비단들이 마구마구 나왔어요. 세 번째 박에서는 힘이 센 목수들이 나와 으리으리한 기와집을 뚝딱 지어주었어요. 흥부네 가족은 너무나도 행복했어요. 아이고, 경사났네, 경사났어. 이 소식을 들은 못된 놀부는 일부러 새끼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리고는 다리를 고쳐주었어요. 그러자 이번에도 제비가 박씨를 물고 왔어요. 신이 난 놀부는 박씨를 신고 박이 열리기만을 기다렸어요. 놀부와 아내는 익지도 않은 박을 따서 타기 시작했어요. 슬근슬근 독질이야. 이 박 타서 흥부보다 더 큰 부자 되어보세.
그러나 박이 열리는 순간 무서운 도깨비들이 나와 놀부의 집을 부시고 놀부 부부를 크게 혼내주고는 놀부의 재산을 몽땅 빼앗아가 버렸어요. 놀부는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고 말았죠. 이 소식을 들은 착한 흥부 가족은 한걸음에 놀부네 집으로 찾아와 놀부를 데려갔습니다. 형님, 내 집이려니 생각하시고 편히 계세요. 흥부야, 내가 잘못했다. 놀부는 진심으로 후회하고 흥부 가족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.